자, 팔 번 세 문자 A, B, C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할 때 이웃하는 A, B가 존재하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, 자, 일단 A라, A가 적어도 한 개, 다음 B가 적어도 한 개는 뽑혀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이제 C의 입장은 어, 일단 뭐 최고, 최대로는 두 개 뽑힐 수 있고 아니면 한 개 아니면은 빵 개 뽑힐 수 있겠네요. 어, 요게 아마 경우의 수를 나누는데 좀 쉬워 보여요. 자, C가 만약에, 어, C가 만약에 두 개일 경우, C가 만약에 두 개일 경우, 그럼 일단 A와 B가 존재하는, 일단 이웃하는 게 하나씩 있어야 되기 때문에 A, B, C, C 이렇게 뽑혀야 되겠죠. 자, 요렇게 뽑혔을 때는 나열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사 팩에다가 이 팩을 일단 나눠야 되는 거고요. 어, 여기서 아, 이렇게 하지 맙시다. 그냥 이걸 한 덩어리로 볼게요. 어차피 얘네는 세트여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뭐야? 삼 팩에다가 이 팩을 나누는 격이 되는 거고, 어, 나중에 얘네 두 개 자리 바꾸는 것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 팩을 이렇게 곱할게요. 그럼 결론적으로 삼 팩이니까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네요. 자, 두 번째는 C가 한 개 뽑혔어. 한 개 뽑혔다는 거는 뭐 A, B, B, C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A, A, B, C일 수도 있겠네요. 어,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일단은 발생을 하고, 이 두 가지 나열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얘네 통째로 나열하게 되면은 사 팩에다가 이 팩을 나누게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이 사 팩, 이 팩 중에서 A, B가 서로 나열하지 않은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야. 뭐 A와 B 사이에 C가 있는 경우겠죠. 그럼 뭐야? 뭐 이런 경우이거나 아니면 B, B, C, A이거나 뭐 이거 말고는 없죠. 어떻게 해서든 A와 B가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럼 두 가지 경우만 빼게 되는 거야, 여기서. 그럼 뭐야? 이 곱하기에다가 얘는 뭐 사, 삼, 십이니까 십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스무 가지가 나오네요. 자, 마지막으로 C가 만약에 빵개일 때, C가 하나도 없을 때를 생각해 보시면은, 그러면은 일단 A, B 두 문자 중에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 나열하기는 좀 많아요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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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A, A, B, 뭐 A, A, B, B, A, B, B, B 너무 많잖아요. 그럼 그럼 어떻게 계산하냐? 이 A, B 둘 중에 문자, 이 문자 두 개 중에서 어, 네 개를 중복 허용해가지고 일렬로 나열하는 거잖아. 그럼 뭐야? 어, 선택지는 두 개고 거기서 나는 어, 네 개를 뽑아내는 거기 때문에 이의 사 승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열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A랑 B가 다 발생을 안 하는 경우만 빼면 돼요. 그럼 뭐야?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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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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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이렇게 뽑히는 것만 어, A, B가 이웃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럼 결론적으로 이 열여섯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뺀 열네 가지가 A와 B가 이웃하는 게 존재하게 되는 건 거죠. 결론적으로 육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이십이 돼서 그럼 얘네는 다 더하면은 사십까지가 되는 거죠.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.